아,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둘 셋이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들으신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의 모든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세상의 모든 무거운 짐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간구하는 시간에 미처 구하지 못했던 기도의 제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 기도의 제목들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세요. 이 애굽 손에서 장자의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드디어 사백 년 동안의 이 노예 생활을 그치고 마침표를 찍게 하시고 이젠 출애굽하게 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도록 믿음으로 출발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유월절 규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본문의 말씀이 오늘 이 십이 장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오늘 함께 보세요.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아멘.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하신 날을 가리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하신 이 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롭게 시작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간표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애굽에서 지난 날의 모든 삶들은 의미 없는 삶들, 헛된 삶들이었더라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신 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또한 제사장의 나라를 감당하게 하실 이 날, 이 시작의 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해의 시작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이죠. 우리에게도 생일이 두 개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하나는 이 육적인, 육적으로 태어난 날, 두 번째는 영적으로 태어난 날. 영적으로 태어난 날이 무슨 날입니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고백하는 날, 하나님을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세례받은 날, 그것이 우리의 영적인 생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가 거듭나고 새롭게 되어진 날들이 우리의 새 생명이 시작되는 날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날을 잊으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잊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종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 이상 세상의 시간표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거하고 있고 세상의 시간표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시간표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의 하나님 나라의 시간표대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들의 진정한 삶, 의미 있는 삶, 목적 있는 삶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세상의 시간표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며 그것이 진정한 삶의 의미가 있고 또한 삶 가운데 보람이 있고 복받는 삶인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애굽에 머물러 있어서 재 가운데 거하고 이 애굽의 노예로서 종노릇하며 살아갔던 삶은 소위 이야기하게 될 때에 이 죄와 허물로 가득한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출애굽한 이후에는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구원함을 받은 삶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거듭나고 새롭게 되어진 삶은 모든 죄와 허물로부터 깨끗하게 씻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삶이라는 거예요. 죄 가운데 거할 때는요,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는 삶이지만은, 목적 없이 떠돌아다니는 삶이지만은, 우리가 거듭나고 새롭게 되어지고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하여서 씻기어준 삶은 온전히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듭난 이후의 삶에는 분명한 목적이 생긴 거예요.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들의 인생에 있어서도 표대가 정해졌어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표대를 향하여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 표대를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들에게 있어서는 시간 개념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들에 있어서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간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청지기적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루 이십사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또한 오늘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내일도 허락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시간들 속에서 날마다 우리들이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펼쳐주시는 이 은혜 삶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를 향하여 무엇을 행하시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하여 우리들은 날마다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요, 분주하게 그리고 우리가 부지런하게 이렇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 하루 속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셨고 오늘 이 하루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오늘 이 하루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출애굽한 다음에 가장 먼저 시간에 대하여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해의 첫 시작이 이 출애굽으로 시작된 시간인 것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정한 삶의 스타트는 이 출애굽 이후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도요, 구원받은 이유가 진정한 우리의 삶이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출애굽하게 되었어도 여전히 애굽 생활을 그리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오랜 시간 동안에 애굽의 종노릇하며 살았기 때문에, 애굽의 문화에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유일신을 섬기는 그런 문화보다는 우상을 섬기는 문화가 익숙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한 주일 동안 계속해서 우리 세상 가운데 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주일 예배 드리고 수요일 예배 드리고 금요 성령 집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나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과 교통하며 교제하며 동행하는 믿음의 삶은 현저하게 부족한 것이 우리들의 삶의 현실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깨어있고 하나님 만나기를 힘쓰지 않는다라면 우리들의 삶은요, 세상 가운데 머물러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애굽의 삶을 그리워하게 되고, 애굽에서 종노릇하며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핍박받고 억압받고 큰 고통 가운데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애굽 사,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의 삶이 더 좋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신 것은 광야에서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이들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이들에게 복을 허락하시기 위해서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시간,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하는 그 달, 그 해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해가 첫 시작임을 선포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잊으라는 거예요. 과거는. 지난 날은 잊으라는 거예요. 고통도 잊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의 신음 속에서 고통 속에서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들으셨다라는 거예요. 응답하셨고 구원을 이루셨잖아요. 그게 출애굽이에요. 그러면 이 출애굽한 날, 이 날이 진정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새롭게 시작하는 날이기 때문에 이전 일은 지나가고 새롭게 되어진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펼치실 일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구원을 이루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살피시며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신 놀라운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그 은혜가 날마다 계속되어지는 믿음의 삶이 될 것을 날마다 기대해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이제 구원받았잖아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들의 삶도요, 이제는 지난 날을 잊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머물러 있었던 삶을 잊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에 죄 가운데 머물러 있었고 아직까지도 구원받았지만은 옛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이것을 버리는 작업, 우리들은 옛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새로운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합당하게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이 첫 번째, 우리들이 구원받은 자들은 시간 개념이 달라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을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 구원받은 자들은 앞으로 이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보세요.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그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아멘. 오늘 이 삼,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유월절에 어린 양을 취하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면 어린 양을 취하되 가족대로 어린 양을 잡아서 이 어린 양을 잡게 하셨어요. 가족이 적으면 어떻게 해요? 가족이 적으면 남은 것은 어떻게 해요? 이웃과 함께 먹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각 사람에 따라서 어린 양을 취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하나님은요, 앞뒤가 꽉꽉 막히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각 가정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이 육적인 양식을 먹고 새 힘을 얻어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만약에 가족 수가 적어서 이 어린 양을 잡아서 고기가 남는다라면 그것을 어떻게 했을까요? 그것이 남아서 썩어서 없어지게 될 거예요. 또는요, 막 불에 태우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음식이 남아서 버려지는 그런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이웃들과 함께 먹으면서 모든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이런 분이세요. 미처 생각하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도우시는 하나님, 각 가정의 어린 아이들까지도 세밀하게 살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가 몇 명이었어요? 애굽으로 이주할 때는요 칠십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하게 될 때는 이백만 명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이백만 명을 하나도 빠짐없이 살피고 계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이처럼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머리털까지 세심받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의 형편과 처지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해 주시고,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고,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각 가족의 수대로, 식구대로 어린 양을 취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요, 언제나 합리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들의 생각을 가지고 내 이성, 그리고 내 삶 지금까지 경험해온 이 경험을 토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의 점이라도 하나의 획이라도 없어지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본문 속에서도 말씀하고 있듯이 너무나도 합리적인 것이에요. 때로는 그것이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지극히 합리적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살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허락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기준이며 하나님의 나침반이며 하나님의 이 우리를 인도하는 표지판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때 당시에는 제사장 제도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세요? 오늘 보세요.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이달 열나흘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제사장 제도가 없었기 때문에 제사장 제도가 있을 때는 누가 잡았어요? 제사장이 잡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사장이, 제사장 제도가 없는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모든 회중이 이 양을 잡게 하셨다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제사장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과 백성을 중보하는 역할을 감당했던 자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온 백성이 함께 양을 잡으라고 말씀하신 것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즐거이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이 왕 같은 제사장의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구약시대 때는요, 하나님과 마주하게 되면 죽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담대히 하나님 앞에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은혜, 마음껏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는 은혜, 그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은 의무가 아니라 책임이 아니라 뭐라고요? 은혜라고요. 은혜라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마음껏 나아가고 하나님을 언제나 부르짖을 수 있고 하나님을 언제나 찾을 수가 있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거할 수 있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음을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요, 이 십일 한 달 동안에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채우는 것입니다. 흔들어 눌러 넘치도록 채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더욱더 힘써서 하나님 앞에 나오고 더욱더 힘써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원하시고 날마다 하나님과 교통하기를 소원하는 이 십이월 한 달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온 회중에 어린아이든 노년이든 상관이 없어요. 부자든 가난한 자든 상관이 없습니다. 지식이 있는 자든 지식이 없는 자든 상관이 없어요. 누구든지 이스라엘 온 회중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들은 모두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 그러니까 이 은혜를 누리는 것이 바로 예배자가 되는 것이죠. 이 은혜를 누리는 것이 바로 기도의 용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나는 은혜 받은 자입니다 라는 것을 나타내는 증거가 예배요, 기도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은혜를 안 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 자리에 있는 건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나오는 것, 이거가 우리가 은혜를 받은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해 주실 거예요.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은혜를 받은 자이기에 하나님을 의심하지 아니하고, 보세요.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구원을 성취하신 하나님, 성경 속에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것 이스라엘 애굽 사람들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린 것은 애굽의 바로와 애굽의 국민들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신 겁니다. 마찬가지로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 이 출애굽 시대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펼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하나님께서 동일하신 은혜를 펼쳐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임을 기억하며 마땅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마땅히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하나님은 합리적인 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 때로는 좁은 길로 인도하시고 때로는 굽은 길로 인도하시기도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때로는 광야로 인도하시기도 하시지만은 하나님은 결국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산을 넘어야지만이 기름진 땅을 볼 수 있고 사막을 건너야지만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아, 나의 인생의 경험에 의해서는, 나의 이성적으로는, 나의 경험에 의해서는 도무지 이해가 되어지진 않지만 하나님은 가장 합리적이신 분, 하나님은 가장 지혜로우신 분, 그분의 말씀에 우리는 온전히 아멘으로 화답하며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면서 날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세요. 이 유월절날 잡은 어린 양을 어떻게 해요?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일 절의 말씀을 볼까요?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아니, 어떻게 음식을 먹는데 이렇게 먹습니까? 보세요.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아니, 어떻게 음식을 급히 먹습니까? 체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앞으로 이 출애굽 여정과 광야 생활에 예, 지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양식을 통하여 육적인 힘을 얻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영적인 공급을 받아서 우리가 힘차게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고요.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하고 광야 속에서 넘어지기도 하지만은 우리가 영적인 양식의 공급을 통해서 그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기게 하시고 인내할 때는 인내케 하시고 견딜 때는 견디게 하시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기게 하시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준비된 거예요. 마치 전쟁을 앞두고 있는 오 분 대기조처럼 모든 군장을 메고 모든 병장기를 가지고 거기에서 그냥 먹는 거예요. 그냥 거기에서 먹으면서 언제든지 출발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지고 언제든지 맞서 싸울 수 있는 준비가 되어지기 위하여 날마다 영적으로도 육장, 육적으로도 무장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육적으로 건강에 대하여 신경을 써야 되는 것이죠. 우리 너무 현대인들은 너무 분주하게 살아서 이 건강에 대해서 우리가 신경을 많이 못 쓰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육적으로 건강을 신경을 써야 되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사명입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나도, 뭐 저도 부족하지만은 너무나도 이 육적인 건강에 대해서 소홀한 것이 오늘날 우리가 분주하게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이에요. 그런데 더욱더 소홀히 여기는 것은 영적인 건강이라는 거예요. 육적인 건강에 의해서는 우리가 좋은 음식도 먹기도 하지만 우리가 또한 약에 통하여서 또 영양분, 부족한 것들을 공급을 받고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지 않습니까? 그런 노력이 있고 그런 열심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육적으로는 우리가 날마다 살찌워지는 기름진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면은 영적으로는 피폐해지고 궁핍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경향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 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십일 절의 말씀처럼 날마다 영적인 양식을 공급을 받아서 날마다 수많은 영적 전쟁에서 패배자가 되지 말고 패잔병이 되지 말고 날마다 승리하는 개선장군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이렇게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아서 언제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이 수많은 영적 전쟁에서 싸워 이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이 저녁에 우리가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에 구원받은 자잖아요. 구원받은 자들의 삶 속에서는 뭐가 변화되어야 된다고요? 시간이 변화되어야 된다고요. 시간 개념이 바뀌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를 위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시간으로 바뀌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지극히 합리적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지극히 지혜로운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은 지극히 가장 좋은 것이다라는 것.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아멘으로 화답하는 겁니다. 예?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놀라운 은혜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육적인 건강도 최선을 다하여 신경 쓰시되 영적인 건강도 최선을 다하여서 신경 쓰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지 예배 중에도 영적 전쟁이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가운데서도 영적 전쟁이 있지 않습니까? 직장 생활은요, 가정 생활은요, 수많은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그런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날마다 준비되어 있지 않는다라면, 날마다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아서 새 힘으로 우리가 공급받지 않는다라면 날마다 영적 전쟁에서 우리는 패배하게 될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시험에 들게 될 것이에요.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음식을 급히 먹으라, 뭐 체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급히 먹으라는 것은 음식을 충분히 먹고 어떤 상황에서도 대처할 수 있는 힘을 갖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적인 건강까지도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날마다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구원받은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삶의 시간이 세상의 시간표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시간표대로 흘러가는 복된 삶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지극히 합리적이고 지혜롭고 가장 좋은 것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림을 받는 복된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적인 공급함을 받아서 수많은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